안녕하세요, 테미녀입니다. 저는 지금 아들하고 스키장에 와 있는데 <laughs> 어제 새벽에 테슬라 인도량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급하게 남편이랑 좀 통화를 하는 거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잠시만요. 아직 지금 어, 이른 시간이라 자고 있는데 전화로 좀 깨워볼게요. 어, 왜 스피커폰이 안 되지?
어, 여보세요?
어, 여보.
어,
아유, 목소리 완전 가라앉았네?
어, 아직 나 침대에 누워있어, 아직.
아, 진짜? 이제 일어나, 슬슬.
어, 일어나야지, 이제.
음. 아, 아니, 어제 인도량 나온 거 봤어?
어, 봤지? 난 어제 새벽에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어.
아, 진짜?
음,
분위기 어땠어?
분위기?
어,
어, 별로 안, 별로 안 좋았지. 왜냐면은 예측치보다 낮게 나왔잖아.
그러게. 예측치보다도 낮고, 지난 분기보다도 뭔가 그 재고율이 더 늘었더라.
어, 그 생산이 한 사십삼만 구천 대 나왔고, 그다음에 인도가 사십만 오천 대 나왔잖아.
어, 맞아, 맞아.
어, 근데, 아이, 모르겠어. 씨, 몰라. 그냥. 뭐야, 그냥 인- 분기랑, 분기만, 인도량만 보면은 역대 최고치이긴 한데, 처음으로 사십만 대 찍었잖아.
아니, 그치. 맞지.
근데 이제 예측치보다 낮게 나왔으니 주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아, 그러게. 지금 분위기 안 좋은데 그런 인도량으로라도 좀 발라버려야 되는 건데.
음,
아, 한 사십이만 대는, 그러니까 나는 사실 그 시장의 예측치를 미스할 수는 있다고 충분히 생각했는데, 그래도 한 사십이만 대 정도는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
어, 어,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진짜 많이 낮기는 하다.
어, 예측치보다 많이 낮게 나왔지?
예측치는 얼마였어?
사십이만 대 정도.
아, 그랬구나.
어, 사십이만 대 정도인데 예측치보다 한 만 오천 대 정도 낮게 나왔, 낮게 나왔으니까.
그러게 많이, <laughs> 좀 많이 낮네?
그러니까 이제 여태까지 그게 뭐 만 오천 대가 많이 낮은 건가요? 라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태까지 이렇게 인도량이나 이런 거 발표할 때 보면은 이렇게 예측치보다 많이 낮게 나 이렇게 만 오천 대 정도 낮게 나온 적이 거의 드물거든.
음,
최근에 들어서는 어, 항상 뭐 최근에 들어서는 그때 경기가 좋았을 때는 막 높게 나오거나 그런 적이 더 많았었는데 어,
그치, 그치. 그치. 거의, 거의 뭐, 뭐, 어닝, 아니, 그러니까 어닝이 아니라 뭐, 인도량도 그렇고 항상 예측치보다는 높게 나와서 우리가 항상 참 큰 소리 치고 너네 봤지? 막 이랬었는데, 이제, 아,
어, 근데 직전 전분기 때도 그랬고, 그때도 전분기 때는 내가 기억하기로는 그때는 딱 예측치만큼 나왔어.
맞아, 맞아.
예측치만큼 나와가지고, 어, 예측치만큼 나왔네요.
어, 맞아, 맞아.
그랬는데, 이게 막상 그 다음날에 주가, 아, 증시가 열렸는데, 그 다음날에 팔 점 육 퍼센트가 빠졌거든.
어. 아, 그래?
어, 지난 분기 때.
아니, 지난 분기 때는 왜 그랬냐면 처음으로 생산량이 더 많았잖아, 인도량보다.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번에 그때는 한 이만 대 정도가 이제 그래서 이제 재고가 쌓여 있다 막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이번에는 한 삼만 대가 넘게 이제 재고가 쌓이는 거더라고, 보니까 생산량보다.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괜찮은 거 맞나요?
그래도 성장하고 있잖아. 작년 대비 생산량은 사십칠 퍼센트 늘었고, 행복회로를 돌리자면은 작년에 이렇게 시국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십칠 퍼센트가 늘었고, 인도량은 사십 퍼센트가 늘었더라고.
보니까 생산량은 사십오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인가? 하여튼 엄청 높게 성장했고, 근데 이제 판매량, 인도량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작년 대비 올랐더라고.
어, 맞아, 맞아. 어, 음, 음, 야, 작년에 이렇게 어쨌든 아직도 시국이 어질어질한데 그 정도 성장해 준 거면은 어, 나쁘지 않은데 일론머스크가 오십 퍼센트 성장하겠다고 그랬잖아.
어.
약간 그것 때문에 또 애들이 또 막, 야, 니네, 어? 일론머스크 너 뭐 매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상승하겠다고 해놓고선 야, 사십칠 퍼센트, 사십 퍼센트밖에 성장 못했네? 이러면서 막, 막 엄청 까대고 막 주가 떨어뜨릴까 봐 그게 또 겁나는 거지.
아, 근데, 근데 나는 이제 조금 그렇기는 해. 왜냐면 이제 우리가 물론 지금 되게 안 좋은 그런 매크로 상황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 그래, 맞아. 이 매크로에서 뭘, 뭘 바래. 아, 모르겠다. 근데 이제 뭐 주가는 뭐 냉정하니까. 오늘 장이 좀 무섭다. 많이 무섭네.
오늘 보지 마.
어.
오늘, <laughs> 오늘 장이, 장, 장인어른하고 너 내일 오는 거지?
아,
집에.
어, 내일 가.
어, 그러니까 보지 마. 오늘 저녁에 다들 일찍 주무셔. <laughs> 빨리 보게, 못 보게 해.
아, 아, 나 지호가 하도 같이 자기도, 아, 엄마랑 좀 자유롭게 타고 싶다 그래가지고, 나도 오후 타, 한 타임 지호랑 탈까 싶어.
응. 그래, 간 김에 한번 타.
음, 그냥 스키만 빌려가지고 어차피 뭐 넘어지진 않으니까 옷은 안 빌려도 될 것 같고.
음, 그러니까 오늘 빡세게 놀아가지고 너도 그냥 장 열리기 전에 자.
<laughs> 기절해, 기절?
어, 그게, 나- 그게 나을 수도 있어.
아, 나 진짜.
근데 또 몰라. 근데 또 몰라. 만약에 지난번처럼, 어, 지난번처럼 그냥 예를 들어서 지난번처럼 뭐 팔 퍼센트 이상이 또 빠진다.
음,
그러면은 뭐 백십 달러 초반대까지 가는 거고, 팔십 퍼센트 넘게 빠진다.
어.
그러면은 이제 백십 달러가 깨져서 뭐 깨질 수도 있는 거고, 최근에 저점이 백 몇인가 그랬잖아.
아, 백구?
백삼인가 백육인가 뭐 그랬잖아.
백구? 백육? 백육?
어, 근데 이제 이게 그게 다시 깨진다 그러면은 뭐 취미할래? <laughs> 우리 돈 있잖아.
<laughs> 아니, 그거는 일단 여보 생각해보고, 그건 일단, 그건 이제 조금 더 다시 또 얘기해보고, 내일 내가 가면 다시 얘기해보고,
취미할래? 어? 아니 나한테 사인을 내줘야지 어떻게 그거 뭐야. 너는 오늘 뭐 잘 거잖아. 어떻게 오늘 많이 떨어지면 어떻게 분할 매수 잠깐 분할 매수 해? <laughs>
생각해볼게. 그리고 내가 또 오후에 통화하자.
아 저녁에 전화할 거야 그러면은?
어, 전화할게. 어우, 손 시려.
아 장 보지 말라니까.
어? 아, 알았어. 장 안 볼게.
장 보지 말라니까.
안 볼게. 그냥 조금 생각해보고, 어,
아니면 프리장에서 주가를 일단 보고 한번 가- 가- 생각해봐.
아, 알았어. 우리 아빠가 아마 얘기해줄 거야. <laughs> 아빠 늘 보니까 아빠가 얘기해줄 거야.
아니 근데 이제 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게 전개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어.
왜?
그냥 이제 또 마법의 단어 있잖아. 선반영.
아니, 나는 근데 이제 사실 주가야 뭐 위아래로 어떤 쪽으로도 움직일 수 있는 건데, 아, 이게 진짜 테슬라가 정말 위기가 아닐까라는 이제 또 생각도 드는 거야. 그러니까 어쨌거나 얘는 성장주의니까 매크로가 이렇기는 해도 그래도 아, 그 정도 해줘야 되는 거였나?
음, 어,
그리고 뭐 매크로 상황이 이래도 뭐 그 뭐냐 원자재가 몰라도 테슬라는 괜찮다. 뭐 미리 뭐 마련을 해놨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엔 이렇게 타격을 받는 거니까.
음, 음,
근데 이게 뭐 가격 이런 걸 떠나서 사실 수요의 감소인 거니까 아 이래저래 한번 또 생각을 좀 어, 정리를 좀 해봐야겠네요.
음. 근데 이거 어쨌든 뭐 지금 다 지금 뭐 자동차뿐만 아니라 다 지금 모든 산업군에서 다 수요가 준 거 아닐까?
근데 그 아니 그거는 맞기는 맞는데 근데 이제 정말 이 정도의 재고가 남아도 되는 건지 뭐 그걸 뭐 나 내가 판단을 할 수는 없겠지만 그냥 또 이제 한번 또 마음 잡아 보는 거지 뭐.
음, 음.
또 이제 다른 데는 다른 데 뭐 인도량 같은 건 언제 보이나? 한번 좀 찾아봐야겠다.
어, 그래서 이제 또 실적 발표가 일월 이십오일 날로 나왔더라고.
어, 이십오 일이야?
어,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
어, 그치, 그치.
설 끝나고 나오는 거야.
아, 맞네, 맞네.
어, 그래서 실적 발표 때 나오면은 또 이제 다 이렇게 막 모든 막 뭐 영업 마진이나 뭐 이런 거 쭉 나오잖아, 데이터들이.
그러게.
그러니까 그런 거 나오면서, 나오면은 또 한번 나름 또 우리끼리 그냥 또 한번 체크 한번 해보고 해가지고 한번 중간 평가 뭐 뭐라고 해야 되냐.
음.
어쨌든, 어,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이게 진짜 인도량 이랬으니까 어닝, 어닝은 뭐 당연히, <laughs> 당연히 안 좋겠군요.
<laughs> 모르겠다. 아니, 몰라.
아,
선반영, 제가 그냥 지금 이제 마지막 행복회로는 선반영이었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어. 그냥 지금까지 최근에 많이 빠졌던 게 진짜 선반영이었고, 어, 올라가지는 걸 바라는 수밖에 없는데 나도 프리장 열리는 게 무섭다.
아, 알겠어, 여보. 나 근데 나 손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
어?
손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 너무 손 시려. 밖에.
장갑을 껴.
어, 안 돼, 안 돼. 지금 여기 한파주의조, 한파주의보 내린 거 알지? 근데 여기 강원도 공기가 너무 시원해. 또 이게 막 눈을 보면서 막 이렇게 심호흡 하잖아? 너무 시원해.
어. 사람 많아?
사람이 생각보다 없어. 평일이라 그런지 되게 걱정했거든.
음,
진짜 줄 서다가 끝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어, 많지 않아.
음, 음.
괜찮아.
그래, 그래. 뭐, 재밌게 놀고, 오늘 보지 말고.
어. 알겠어.
나도 오늘 마음 단디 먹고 있어.
알았어.
오늘, 어, 진짜 공격하는 여러 악플러들 오늘 태비빵 엄청 들어올 것 같아, 오늘.
알았어, 알았어. 안 볼게.
어, 나도 오늘 멘탈 단디 잡고 라이브 해야 될, 라이브 해야 될 것 같아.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안녕, 아빠.
어, 아들 재밌게 놀아.
<laughs> 재밌게 놀으래.
내일 몇 시에 와, 그러면은?
응. 내일? 모르겠어. 내일 몰라. 또 전화할게.
음, 알았어.
어.
재밌게 노셔.
어, 바이.
어, 주가 있지. 주가 있고, 그냥 놀러 갔으면은 재밌게 놀아.
여보, 스키 탈 때 긴장해서 그런 거 생각 못해. 딴 생각 못해. <laughs> 어.
아, 그니까 그냥 저녁에도 그냥 일찍 자.
알았어.
어, 아버님, 어, 술 드시게 하고 <laughs> 일찍 주무시게 만들어서.
아빠 기절시켜버려.
어,
알았어, 여보.
어, 다치지 말고 재밌게 놀아.
어. 어.
음, 어, 안녕, 아들.
안녕. 끊어. 이렇게 통화를 맞춰봤고요. 뭐 역시나 뭐 우리 남편이야 뭐 늘 똑같아. 내가 이런 말 할 줄 알았어. <laughs> 언제나 이제, 어, 이 불행 속에서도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는 능력은 진짜 그 능력 하나만큼은 최고인 것 같고요. 네, 제가 이제 우리 신랑하고 얘기한 것처럼 저는 오늘 <laughs> 너무 두려우니까 일단 주가, 어, 테슬라 주가 일랑 잊고 스키 타면서 그냥 내 몸 하나를 혹사시켜야겠다. 그냥 기절해서 잘 수 있게. 여러분, 인도량이, 어, 제 예측치보다도 많이 안 나왔고, 아, 네, 시-, 시장의 기대치도 한참 못 미쳤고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아, 네, 이게 일단은 수요가 감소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 경제 상황에서 수요가 감소하는 것은 조금 당연하다라고 받아, 아, 드리고 있기는 한데, 정말 이제 정확하게 정, 이런 뭐, 테슬라 이대로 괜찮은가라는 것은 일월 이십오일에 발표될 어닝을 보면 확실하게 조금 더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저희는 오늘 너무 두려우니까 전 주가 보지 않고 잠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지치지 않고 가시겠다라고 하면 화이팅 응원 드리고요. 네, 여러분들의 선택은 언제나 최선이고 옳습니다. 그럼 테미녀 오늘 여기까지고요. 그럼 감사합니다. 강원도의 스키장의 설원 감상하시죠. 요로롱.
아, 노란 비니 보여요.
그럼 오일날 얼굴 봐야지.